조선중기 전라도 나주에 월화라는 여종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얼굴과 몸에 심한 피부병을 앓아 흉한 모습이었고 결국 주인집에서 쫓겨나 산속을 헤매게 되었습니다. 어느 비오는 밤, 월화는 깊은 산중의 바위굴에서 비를 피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우연히 소금 장수인 김상인을 만났죠. 김상인은 어둠 속에서 월화의 얼굴을 제대로 보지 못한 채 외로운 밤을 함께 보냈습니다. 하지만 새벽이 되어 월화의 병든 얼굴을 본 김상인은 놀라며 급히 짐을 싸서 떠나버렸습니다. 혼자 남겨진 월화는 절망에 빠졌지만 굴 속에서 흘러나오는 신비한 샘물로 몸을 씻으며 지냈습니다. 놀랍게도 며칠이 지나자 월화의 피부병이 완전히 나았고 그녀는 자신이 김상인의 아이를 임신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다시 주인집으로 돌아간 월화는 총명한 아들 지혜를 낳았습니다. 지혜는 비록 종의 신분이었지만 놀라울 정도로 영리하고 효성이 지극했습니다. 어머니가 가끔 옛병이 도지면 지혜는 자신의 손가락을 베어 피를 내어 어머니의 약에 타서 드리곤 했습니다. 또한 틈틈이 글을 익혀 뛰어난 학문적 재능을 보였죠. 성인이 된 지혜는 어머니로부터 자신의 출생비화를 들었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찾기로 결심하고 그 바위굴 앞에 작은 주막을 차려 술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지나가는 모든 상인들에게 김씨 성을 가진 소금 장수에 대해 물어보며 기다렸습니다. 3년이 흐른 어느 날 늙고 초라한 모습의 한 상인이 주막에 들렀습니다. 바로 김상인이었죠. 세월의 무게에 지친 그는 자신이 그날 밤 만났던 여인과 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바로 눈앞의 청년임을 알고 크게 감동했습니다. 지혜는 아버지를 정성껏 모셨고 김상인은 월화를 찾아가 진심으로 사죄했습니다. 그들은 정식으로 부부의 연을 맺었고 지혜는 아버지의 성을 따라 김지혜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훗날 김지혜는 청산이라는 호를 받으며 조선 최고의 학자 중 한 명으로 명성을 떨쳤습니다. 그가 태어난 신비한 바위굴은 효자굴이라 불리며 지금도 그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가족의 소중함과 효의 의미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라도 나주에 전해지는 바위굴의 전설입니다.